자, 안녕하세요. 잭스입니다. 오늘 한번 피터빌트 트럭 보여드릴 겸 그냥 목공했습니다. 뭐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잖아요. 암튼 이 트럭이 뭔지 알려드릴게요. 차종 피터빌트 282 1955년식 최대 시속 145km 260마력입니다. 직렬 6기통 터보 디젤. 사실 잘 몰라서 여기 메모해놨어요. 암튼 제가 제일 좋아하는 트럭인데 만드느라 이거 3일 걸렸습니다. 3일 동안 낑낑했어요. 암튼 일단 차를 한번 볼게요. 일단 그냥 트럭입니다. 그냥 트럭. 그냥 트럭이고 앞에 보시면 이렇게 번호판들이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영화에서 제가 보면은 이거 이 트럭이 없앤 자동차들 번호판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 내가 실제로 뒤에 영화를 안 봤으니까. 그리고 뒤에는 이거 뭐라 적힌 거지? 암튼 뭐 위험물질 어쩌고 그 탱크가 있고, 바퀴는 대충 이런 형식. 바퀴 이런 식. 바퀴 만드느라 2시간 걸렸어요. 이 트럭 앞쪽 만드느라 5시간, 뒤쪽 만드느라 6시간 정도 걸렸나, 그 정도고. 일단 트럭 밑에는 부서질 것 같아요 이거. 일단 트레일러 밑에 먼저 볼게요. 그냥 별거 없습니다. 별거 없어요. 뒤쪽 영화에서 많이 봤을 겁니다. 본 사람은 알 텐데. 이런 식이고, 트럭이 진짜 디테일해요. 앞에 여기 일단 뭐 여기 뭐 기차 철도 이거 박은 것 같이 생긴 것도 표현했고, 이게 진짜 잘 떨어져. 이게 이것 때문에 진짜 짜증났어요. 그리고 위에 원인데 이거 제가 그냥 힘들어서 안 달았죠. 그리고 뒤쪽은 이런 식. 여기를 이쪽에다 이렇게 거는 거예요. 이렇게 걸어서 하는 거.
여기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피터빌트 트럭 회사 마크가 있고요. 여기에 이거 왜 꺾여있지 이거? 이거 왜 꺾여있지? 암튼 여기 정적인가 그거 있고, 여기 와이퍼, 참고로 와이퍼로 닦은 거 빼고 이거 다 더럽네요 여기. 그 다음에 백미러, 그리고 여기 머플러. 이거 진짜 솔직히 열받았어요. 이거 만드다가 열받았어요. 보세요. 딸랑딸랑. 그리고 이쪽은 왜 색이 다른 걸까요? 저도 모르겠고, 여기 번호판 휜 것도 표현했고, 그리고 보여드릴 게 없네요. 보여드릴 게 별로 없네요. 그리고 이거 바퀴는 바퀴 때문에 진짜 고생했습니다. 바퀴가 제일 어려웠어. 바퀴가 제일 어려웠고, 한 트레일러 길이가 제 손으로 한 뼘, 두 뼘 정도 되고, 트럭은 한 뼘, 두 뼘 반? 이 정도 됩니다. 네, 크기 진짜 커요, 저한테는. 크기 진짜 커요. 저한테만 그렇게 보이나요? 이게 제가, 잠깐만요. 그 비비탄 권총이랑 한번 비교해볼게요. 잠깐만. 가져왔습니다. 비비탄 권총. 크기가 이 정도 크기. 그리고 이게 얼마나 크냐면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있거든요. 네, 제가 만든 RPG 크기가 진짜 큰데 이걸 지금 3분의 2라 해야 되나, 한 2분의 1은 돼요. 이거 두 개 있으면 RPG 크기. 아무튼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 컴퓨터 쪽은 좀 더러워서 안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여드리면 좀 그래가지고. 아무튼 저는 다음에는 다른 차를 리뷰로 다음에는 다른 차로 찾아오겠습니다. 게임 영상도 많이 올릴 거예요. 그럼 바이.